저랑 되게 오래 알고 지낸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가 제가 기침을 하도 많이 하니까 호일밴드라는 걸 가르쳐줬어요. 대일밴드 안에다가 이렇게 cooking 호일을 같이 넣어서 이렇게 붙이는 건데, 이렇게 하면 기침이 좀 덜 할 거라 그러더라고요. 약간 이제 민간요법 같은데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근데 정말 신기하게 지금 기침이 조금 멈췄어요. 여기 이제 왼손이고
Ding dong, I'm home.
이게 오른손인데 정말 이렇게 했더니 지금 기침을 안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진짜로 되는 건가? 정말 신기하네요, 이거. 소미야, 시험 잘 봤어? 이제 시험 끝났어. 왜? 시험 못 봤어? 어려웠어? Mahirap?
It's easy.
아, it's easy. 아, 잘했다고. 소미야, 이거 메이크업 뭐야? 이게 오늘 여기 눈에도 메이크업 했네? 누가 했어? 또 선생님이 했어?
네.
이거 뭐야? 아, 이거 여기서 산 거야? 우리 이제 빙수 먹으러 가자.
빙수.
어.
Yay!
A few moments later.
Yeah, that's my hands.
자. 어, 너무 귀여운 달팽이. 어이!
Sorry.
이렇게 손에 올려야지. 이거 뭐야?
달팽이.
달팽이. 어떻게 알았어? 한국말로 달팽이인 거? 와, 달팽이가 나왔다. 자, 소미야, 이거 소미 lunch야. 소미 lunch. 잘리비.
소미가 또 다음 주에는 학교에서 또 큰 행사가 있어요. United Nation Day인가? 유엔 Day라고 하는데, 그래서 아까 춤 연습을 한 게 다음 주에 있을 행사를 위해서 이렇게 선생님하고 친구들하고 같이 귀여운 춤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No.
저희는 지금 김치를 사러 왔습니다. 와이프가 최근에 김치를 되게 많이 먹어요. 잘 먹고. 왜 그런가 했더니 요즘에 약간 김치찌개 맛을 들려가지고 제가 김치찌개 끓여주면은 잘 먹더라고요. 어. 저희 어머니 아버지하고 얘기할 땐 한국말 하고, 저하고는 이제 거의 영어, 애기하고는 따갈로그. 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이제 소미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빙수를 먹을 시간. 빙수 시켰어?
Said to her, this is bingsu.
어.
Yeah.
이거 ayaw? 아니면 망고 빙수 이거. 소미 이거는.
I want pizza.
이거 먹자, 망고 빙수. 어? Let's eat 망고 빙수. 이거 먹고 싶어? 그럼 이거 시켜 그냥.
Cool.
와, 소미야 이거 봐. 맛있겠지? 이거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 소미야, 아이스크림. 소미야 기다려. 엄마가 먼저 좀 퍼줄 거야. 먹어봐봐, 소미. 너무 차가워? <laughs> 추워? <laughs> 소미야 어때? 맛있어?
Cool.
Cold? Of course, it's ice cream kasi. 조금씩 먹어, 조금씩. 너무 많이 먹으면 너무 차가워.
Tastes like milk.
Tastes like milk, 맞았어.
There's some milk.
와, 진짜 맛있겠다. 어때, 자기야? 맛있어? 우리 next time Korea 가면은 빙수 먹고 곱창 먹고 그리고 또 뭐 먹어? Ano pa?
The one there's a red bean inside, the fried one. The hotdog.
아, 호떡. 근데 언제 가냐 우리 한국에? 소미 먹이려고 팥빙수 샀는데 와이프가 혼자 다 먹네. 소미야, 왜 이거 더 안 먹어 팥빙수?
But I'm gonna have a brain freeze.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래. 조금 조금씩 더 먹어. 너무 아깝잖아. 이것도 먹어. 여기 red bean. 이거 sweet이야. 아. 아. <laughs> 소미는 이거 팥이 별론가 보다. 이거 싫어?
You eat that all, 자기야. Ikaw na lang. Sa Philippines, there's like that, no? Halo halo, ah. Which is better for you?
Same lang.
똑같아? For me, halo halo는 very sweet.
Very sweet.
너무 sweet.
Kasi the ingredients already sweet and then they put sugar.
어.
So it depends on the one making the halo-halo. Kasi some, they don't put sugar anymore because of the ingredients already sweet.
자, 이제 가자. 아유, 잘 먹었다.
Two thousand years later.
우리 소미 시험 보느라고 수고했어요. 이틀 동안 잘했어요. 소미야, 아까 그 학교에서 댄스 하던 거 해봐봐. 나미나미나 에에 와까 와까 에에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laughs> 와, 잘한다. <laughs> 소미 엄마한테 물어보니까 소미 엄마가 어릴 때는 유치원에서 이렇게 시험을 보거나 이런 거는 없었대요. 그리고 동네에 있는 소미 친구가 여기 다른 학교에 다니고 있는데 그 학교의 유치원도 이렇게 소미가 다니는 학교처럼 시험 보고 그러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아마도 학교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소미가 다니는 학교는 이제 또 나름 사립학교니까 아무래도 조금 어, 일반 공립학교하고는 교육과정이 조금은 다른 것 같아요. 자기야, when can we see her result? Next week now? Not tomorrow? 결과가 또 바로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다음 주에 나온대요. 아, 어쨌든 오늘 소미 시험 잘 마무리하고 나름 우리 가족끼리 소미 시험 뒤풀이도 재밌게 하고 오늘 하루 또 이렇게 잘 보냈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소미 학교에 또 특별한 행사가 있는데 정말 여기 필리핀 살면서 한 주 한 주 매번 이렇게 특별한 일이 있어서 <laughs> 정말 다이나믹하고 좋아요. 저번에 뭐 정전이나 뭐 인터넷 끊어지고 뭐 그런 것처럼 안 좋은 일 말고 좀 재밌고 즐거운 일들만 매주 그렇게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아우, 냄새. <laughs> 냄새나.
와우.
<laughs>
안녕.
하트.